오케이, 다음 판. 집에서 게임도 못하게 하고 차에서 해야겠다. 아우, 추워. 아, 추워. 아, 해지니까 썬팅이 진해도 사람들이 다 쳐다보이네. 아, 왜요? 왜 쳐다보세요? 겜순이 처음 봐요. 아, 추워. 아, 외풍이 상당하네. 그렇다고 계속 시동을 켜놓을 수도 없고. 아, 문풍지도 못 바르고. 아유, 외풍. 근데 이 물방울은 뭐지? 아, 이게 결로 현상인가? 아, 차야, 너 지금 울고 있는 거야? 아, 대체 게임은 어디서 해야 돼요? 차에서 게임하는 거 안 됨? 안녕하세요, 이아나입니다. 요즘 정말 대세가 차박입니다. 사실 저는요, 차에서 잠은 잘 안 자는데요, 차 안에서 게임을 좀 해야겠습니다. 아, 엄마가 자꾸 나가래요. 그래서 오늘의 튜닝, 내 차를 나만의 게임방으로 만들기입니다. 먼저 그 첫 번째 튜닝은요, 차박 커튼입니다. 아, 차에 무슨 커튼이야? 내 차엔 sunshade 달려있는데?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 근데요, 이 차박 커튼은 sunshade하고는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 차박에 필요한 용품을 판매하는 곳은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차박에 필요한 용품도 진짜 많아요. 그 중에서 제가 미친 듯이 검색을 했어요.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광고 들어온 거 아니고요. 제가 진짜 어려려려려려 손품 팔아가지고 동호회분들의 후기 하나하나 읽어보고 찾은 업체입니다. 반다이 캠핑이라는 업체의 방한 커튼을 설치할 건데, 여기가 그 방한 커튼 전문으로 하는 업체고요. 업체 정보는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는 언급하지 않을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아나 블로그에 남겨놓겠습니다. 뒷광고 논란 없이 정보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이니까요. 이 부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방한 커튼은 그냥 처음에는 제가 대충 택배로 시켜가지고 지하 주차장에서 작업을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택배로 주문을 했는데 여기서 전화가 온 거예요. 차종을 얘기해달라고. 그래서 저 GLK 2014년식입니다. 그랬더니 수입 차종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 매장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삼육대학교입니다.
삼육대학교 안에 왔어요. 왜죠? 제가 혹시 예쁜 여성 고객이라서 따로 부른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 네, 네. 아, 대표님 되게 진지하시네요. <laughs> 자, 그 방한 커튼의 컨셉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빈틈없이래요. 그래서 이 커튼이 바닥 부분은 한 뼘 정도가 남아서 이 매트 밑으로 접혀 들어가고요. 커튼봉 위에서부터 천장까지 이렇게 커튼이 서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마디마디에는 포장재까지 재봉을 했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빈틈없이 바람을 차단한다는 것도 있지만 차에 딱 맞아야 되는데, 그래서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배송시켜서 하셔도 된대요. 왜냐면 국산차는 워낙 개수가 많으니까는 그 차에 맞게 따다다닥 나온대요. 근데 이렇게 GLK 같이 단종차는 GLK에 정확히 맞게 안 나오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직접 이걸 재단을 해서 정확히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분은 영상을 찍는 걸 아예 모르셨던 거야. 갑작스럽게 영상 찍는다고 앞에서 까불까불 대는데 허락해 주셔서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GLK의 방한 커튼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짜잔! 여러분, 이게 그 봉다리라는 아주 요상한 이름의 제품인데 이게 그렇게 동호회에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게 뭔가요?
네, 이거 저희 그 커튼봉을 칠 때, 삼면을 칠 때요.
네. 네.
이쪽 면을 저쪽 그 1열 가림막 커튼봉에다 이렇게 걸고 나면 트렁크 쪽을 고정시켜야 되는데 여기 고정시킬 방법이 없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만든 게 이거 봉다리예요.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이거 저희 대표님 아이디어로. 네.
우와. 아, 그럼 본인이 대표가.
<laughs> 네, 저는 팀장, 개발팀장.
아, 팀장님, 대표님, 막.
<laughs>
아, 여러분, 여기가 저는 막 매장도 있고 그럴 줄 알았는데 지금 대학교 안에서 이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여러분, 요즘에 그 한동안 되게 인기 있었던 드라마 스타트업 보셨죠? 여기가 바로 그 스타트업 업체래요. 그래서 막 따로 막 상점이 있고 막 대리점이 있고 이게 아니라 이걸 진짜 하나하나 그 중소기업으로 개발을 해가는 IT 업계인 건가요, 그러면?
아니죠, 제조업이죠.
제조업? 아, 그럼 남도산이 누군 거죠?
네, 제조업 스타트업이죠. 네? <laughs> 네.
드라마 안 보셨나 봐.
<laughs>
이거에 특별한 점이 있다면요?
그러니까 저희는 처음 만들 때는 커튼봉 거치하려고 만든 건데요.
네.
이게 이제 저희가 만드는 김에 좀 강도를 강하게 만들어서, 네, 요 클립 하나가 10kg 넘게 무게를 네네.
오, 되게 쬐끔해 보이는데. 아, 10kg요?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요 클립이 4개 있으면 제가 매달려도 되는 거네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이 필러 틈 사이에서 이렇게 끼우면 거치가 되거든요.
네. 오! <laughs> 되게 간단하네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커튼 봉만 다는 게 아니고요.
네.
이런 거, 이거 지금 모통이거든요. 이런 식이나 이제 신발 주머니나 이런 것들, 봉다리 같은 것들 걸기가,
네. 오! 여러분, 이거 지금 제가 딱 들어보니까 5kg?
네.
꽤 무거운데 사실 캠핑은 그 수납의 혁명입니다. 진짜 챙겨갈 게 너무너무 많아요. 집 나가면 그냥 다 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괜찮다.
네네. 그래서 그 용도로 지금 사실 많이들 구입하고 계세요.
오. 아, 뭐 걸으려고 커튼을 안 쳐도 괜찮네요.
네. 네.
지금 제가 쭉 보니까 구멍을 안 뚫네요.
네, 구멍을 뚫게 되면 그 구멍 틈 사이로 냉기가 막 훅훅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 단축 구멍 형태로 따로 따가지고 바로 집어넣을 수 있게끔 한 거고요. 그리고 봉 위로 천장까지 보강재를 대놨어요. 딱딱하게. 그래서 빈틈없이 막힐 수 있게끔, 이따가 다 쳐보면 아시겠지만 바닥부터 위까지 빈틈 하나도 없이 방안이 돼요.
오.
이 커튼하고 커튼 사이에 또 빈틈이 생기면 냉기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여기를 막을 수 있도록 이제 벨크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커튼과 커튼을 이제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막을 수가 있어요.
와, 진짜 빈틈없는.
하나는 가로, 네, 이게 하나는 가로고 하나는 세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연결을 하다 보면 단차가 생겨서 위아래 가로 세로 10cm 정도는 유격이 있더라도 빈틈없이 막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거예요.
아. 엄마, 이제 나 쫓아내도 나 갈 데가 있다고. 두고 보자. 자, 커튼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삼면을 빈틈없이 막아주는 게 솔직히 말해서 기대 이상이에요. 그리고 정말 저는 예쁜 저를 보려고 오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수입차 GLK잖아요. 단종차라서 데이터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가끔 수입차 중에서 이 그 봉다리를 꼽는 데가 없는 차들이 있대요. 이게 필러마다 다 꽂히는데 만약 안 꽂히는 차종이 있으면 오늘 저처럼 이렇게 직접 오라고 연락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 진짜 이뻐서 부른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 아니요. <laughs> 되게 택도 없다는 듯이 웃으시네요.
네.
<laughs> 자, 커튼에 대해서도 특별한 커튼을 사용하셨다고요?
네, 저희가 커튼 만들 때 제일 이제 고민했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 차박을 할 때 차 안에 환기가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튼이 차지하는 면적이 넓다 보니까 커튼 안에서 예를 들어서 유독성 물질이 나온다거나 그러면 몸에 굉장히 해롭겠죠.
안 되죠, 안 되죠.
네,
아니, 근데 무슨 커튼에서 유독성 물질이 나와요?
이제 방한 커튼이나 암막 커튼은 그 암막 필름이라는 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원단하고 본드로 붙이게 돼요. 그래서 독성 물질이 나와요. 그게 다 발암 물질들이거든요.
네.
네, 특히 이제 어린 아이들하고 같이 다니는 경우에 아이가 아토피가 있거나 그러면 굉장히 안 좋죠.
아, 그 왜 암막 커튼 싸게 팔고 막 그 저기 대륙에서 건너오고 이런 애들은 아까 천하고 여러분 암막 필름을 이렇게 붙일 때 사용하는 걸 본드를 사용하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얘는 본드 안 쓴 건가요?
네, 네.
그럼 어디서 만드는 거예요?
얘는 국내 공장에서 만들게 된 거고요. 그리고 무독성 인증 시험 성적서가 저희 홈페이지에 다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얘는 특별히 항균 원단을 사용을 해서 곰팡이나 진드기가 살 수 없게끔 만들어진 국산 원단이에요.
오.
네, 지금 냄새 나는 것처럼 또 네.
약간 숲 냄새가 나요. 근데 제가 지금 숲에 와 있어서 나는 줄 알았는데, 야, 이게 커튼 냄새예요?
아, 네. 네. 예, 예. 피톤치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또 이 이제 항균 효과가 더 극대화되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아까 제가 차에서 게임 오래 하면 왜 차에 이렇게 물방울 맺히잖아요. 이게 차박을 하거나 혹은 차 안에서 저처럼 게임을 하거나 하면 결로 현상이 생겨요. 온도차 때문에. 그래서 커튼이 젖었다가 말랐다가 젖었다가 말랐다가 이 과정에서 곰팡이나 뭐 찐득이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것도 막아준다고 합니다. 되게 좋은 거 만드셨네요.
네, 그래서 원단 가격 차이가 4배 이상 나는데요.
아, 대륙 거하고?
네, 그렇죠. 네, 근데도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어떤 그런 기능적인 문제 때문에 제일 좋은 원단으로 만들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특히 이게 작은 업체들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모르고 <laughs> 왔는데 와보니까 <laughs> 네, 자, 우리 똑같은 어려움 겪고 계신 각 업체분들에게 혹시 한마디 메시지 전하신다면요.
네. 네. 코로나 끝날 때까지 화이팅! <laughs>
화이팅! 근데 우리 이거 안 끝났죠? 이 뒤는 어떡할 거예요, 지금?
아, 이제 여기 신발장으로 또 막을 거예요.
뒤 신발장이요?
네.
아니, 차에 신발장을 설치를 왜 해요?
네네. 이제 이게 차박하려고 자러 들어갈 때요.
네.
신발을 놓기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그죠?
맞네.
신발 놓을 데가 없어요.
저 예전에 여러분 휴게소에서 왜 차에서 먹고 나면 차 타고 출발할 때 왜 차에 신발 벗고 타는 경우 꽤 많잖아요.
네.
저 휴게소에 신발 두 짝 그대로 벗어놓고 간 적 있어요.
네. 네네.
아, 맞아. 신발 놓을 데가 없구나.
네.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잘 때 비닐봉다리 안에다가 신발 넣고 이제 요 발밑에다 놓잖아요.
네.
그럼 잘 때 막 걸리적거리잖아요.
네네. 그쵸. 안 그래도 좁은데.
네. 그래서 저희 대표님께서 신발장을 만들어라.
네.
그래서 예, 만든 게 있어요.
아, 근데 되게 궁금한데 그 대표님은 잘생겼나요?
네. 여자분이시고요.
아, 네.
네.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아, 여자분. 진짜 제가 예뻐서 부른 거는 아니고 그냥 정말 설치해 주려고 부른 게 맞네요, 여러분.
네.
아, 참.
<laughs> 저희 아내예요.
아, 아내분이 대표님이세요.
네. <laughs>
이건 뭔 충격적인 반전이야!
네.
아까 그 옆에 계시던 아내분이 대표님.
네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할 건데 이게 필요해 그러면 저한테 맡기면 제가 툭탁툭탁 해서 주는 거죠.
이혼은 언제 하실?
아, 모르겠어요. 그건.
<laughs> 신발장 설치하겠습니다.
<laughs>
뿅! 근데 뒤에 유리에 열선이 있는데 이게 뭐 따로 위험하거나 하진 않나요?
네. 열선을 작동을 시키시게 되면 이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가지고요.
네.
이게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합선이 돼요. 그러면 불이 날 수도 있고 또 이 강화유리라서 유리가 터질 수 있거든요.
그쵸.
이제 저희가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생각 안 하고 사실 새로 만들었다가 저희 회원님들이 계속 이제 힌트를 주시거든요.
네.
또 전기 전문가가 있고 그러셔가지고 네, 이 끝부분을 전체를 다 고무 재질로 바꿨어요.
아, 써보니까 이렇다, 이렇게.
그래서 네네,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합성이 안 나게. 자, 여러분, 이게 분명히 영상을 보시고 저도 사실 이런 아이템을 찾기가, 업체를 찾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내가 한번 만들어 보겠어. 분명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혹시 직접 만드시더라도 이게 쇠하고 쇠로 붙으면 불난다는 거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 함부로 만들면 큰일 납니다. 근데 경쟁사는 있나요? 제가 업체를 찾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네, 저희도 이제 저희 와이프하고 같이 차박을 많이 즐기는데요.
네.
예를 들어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아서 사야지 그러고 검색을 했는데 있으면 사서 쓰는 게 제일 편하죠.
네, 신발장. 사서 쓰는 게 제일 싸지.
근데 없는 거예요. <laughs> 필요한데.
아.
그래서 없으면 우리가 직접 만들어 쓰자 그래서 만드는 제품들이 대부분이라서 <laughs> 네.
<laughs>
저희 커튼도 그렇고 예, 다른 곳에서 잘 안 파는 제품들만.
네, 신발장도 그렇고. 네, 저 진짜 검색 엄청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캠핑을 평상시에 좀 다니시나요?
아, 그럼요.
얼마나 되셨어요? 캠핑 경력?
저희 애기들이 지금 둘 다 고등학생인데요.
네.
걔네들 2살, 3살 때부터 데리고 다녔으니까 아주, 예, <laughs> 네, 오래됐죠.
엄청 고수구나. 아니, 그러면 요즘 진짜 차박 막힌 데가 너무 많거든요.
네. 네네네.
차박 명소 하나만 좀 알려주세요.
그 동호회에서도 차박지 공유하는 게 지금은 거의 뭐 비매너라서.
네. 오, 이상하게 막 말씀하시지 마세요 막 이러더라고요. 왜 그런 거예요?
네, 이제 좋은 곳을 좋은 의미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곳이 유명해지면서 막 그 쓰레기 문제라든가 비매너 문제 때문에 그 지역 주민들이 너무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아주 유명한 차박지들 다 막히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좋은 곳은 그렇죠.
지켜주자.
그런 의미에서.
아, 그래서 지금 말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네. <laughs>
으이씨! 진짜 여러분, 우리가 차박 너무 좋잖아요. 저처럼 집에서 쫓겨나서 나와 있는 사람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진짜 좋은 데는 잘 지켜줘야 됩니다. 제발, 제발 쓰레기 버리고 오지 마시고요. 아니, 지금 신발장 설치 끝난 줄 알았는데 왜 또 신발장을 띄세요?
<laughs> 아니, 이게 이제 이 위치에다가 설치하는 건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네. 네.
날씨가 풀리고 나면 밖에서도 이 수납으로 쓸 수 있잖아요.
아, 그쵸.
네. 이렇게, 네.
밖에다 이렇게 해놓으면 좋겠다. 네.
그런데 이때 제일 쓰기 좋은 게 이 네오디움 자석이거든요.
오, 완전 그 센 자석.
네. 이거 엄청나게 세죠.
네.
그래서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들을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그쵸. 근데 제가 이게 제 차가 아닌데 그렇게 자석을 붙이시면 나중에 뗄 때 기스 날 것 같은. 이게 제 차가 아니.
네, 이게 기스가 되게 많이 나요. 네오디움 너무 세다 보니까.
그쵸. 근데 거기다 이렇게 붙이면 어떡해.
그죠? 그래서 이걸 막 이제 어떤 분들은 헝겊으로 이렇게 묶어서 쓰시고 그러셨거든요.
맞아, 손수건이라도 이렇게 대고 붙이지.
네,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게 고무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와, 여러분 지금 실화거든. 나 약간 지금 좀 전에 좀 인상 되게 많이 굳었었죠. 아, 나 눈앞이 캄캄했네.
<laughs>
아, 그러네. 아, 여기 고무로 이렇게 한 게. 아, 진작 말씀하시지.
네, 네.
저 좀 놀랬잖아요.
그래서
이 기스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이게 네오디움 자석은 붙였다 떼면 거의 대부분 기스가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은데 그 기스 때문에 못 쓰시는데 좀 편하게 쓰시라고 저희가 고무로 다 코팅된 네오디움 자석을 지금 저희 샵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네. 오.
근데 이거 별거 아닌 건데 집에서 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네. 아, 그렇죠. 고무 코팅 아니죠. 저 같은 경우 보통 손수건 같은 거 이렇게 놓고 붙이거든요.
네, 또 판매하시는 분들도 없고요. 저희만 지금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 동호회에서 회원분들 되게 많이 사가셨어요. 네.
저도 이건 후기 못 봤는데, 아, 이런 게 있었네.
네네. 네.
차주분! 근데 기스 안 났어요. 고무 코팅 돼 있습니다. 아니에요. 저희 사실 자동차 유튜버들 차에다가 자석으로 해서 고프로 많이 붙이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그걸 잘 안 붙이는 게 기스가 나더라고. 진짜 기스가 나더라고. 근데 시승차지만 기스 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무로 해서 붙이면 테이프를 다 붙여야 돼요. 접착력이 약하고 이런 자석으로 붙이면 나중에 뗄 때 기스 나고. 근데 괜찮다.
네네. 네.
오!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저만의 PC방, 엄마한테 쫓겨나도 도망갈 곳이 있는 집구석 같은 차구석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커튼요, 확실히 외풍 딱 차단해 주고요. 이게 나만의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한 건데 이거 반납하면 난 어떡하지? 대표님 혹시 레이도 어떻게, 레이 이번에는 내돈내산이지만 레이는 진짜 협찬 안 됩니까? 왜냐면 여러분 진짜 영상 보면서 이 정도면 거의 한 편의 광고 아니었어요? 대표님 혹시 레이는 협찬 돼요?
다음에 한번 가지고 오시면 제가 봐드릴게요.
아, 봐드린다고 약간, 아, 불안한데 잠깐만, 잠깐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이아나의 차내나는 이렇게 차박용 커튼 설치와 신발장 설치 아이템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약간 욕심이 생기는 부분이 있었어요. 기왕 커튼까지 설치한 거 아래 매트 깔고 여기 전자레인지 놓고 모니터 설치하고 TV도 나오고 막 넷플릭스 보고 여기서 막 플스도 딱 달아가지고 막 플스하고 대박이죠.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일단 차주분의 의견을 물어봐야겠지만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이아나에게 맡긴 이상 이제 이아나에게 차를 맡긴 한 달 중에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 안 남은 기간 제가 이 차 완벽하게 PC방으로 변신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 나온 모든 정보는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아나 블로그에다가 링크와 함께 남겨놓을게요. 자, 영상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 뿅! 아, 다시 이제 키자. 아, 좋아, 좋아. 잘 만들었어. 아, 오케이.